자, 지금부터 예슬이 슬기 돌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! 아무도 박수 안 치는데?
자, 예슬이 입장. 아,
걸어서
예슬이 입장. 그래. 빨리 예슬이 입장.
자, 예슬이 입장할게요.
예슬이 입장.
아무도 집중 안 해줘.
어, 그래?
사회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예슬이 입장.
K, K, K.
예슬이 입장.
입장하기 싫은 것 같은데?
아니야, 입장, 입장했어. 입장.
자, 다음은 슬기 입장. 가자. 슬기는
걸어오시는데 왜 걸어오시는데?
자,
앉아봐.
잘 나오나?
자, 인사하세요. 예슬이 안녕하세요.
슬기인가? 아빠. <laughs> 슬기도 인사.
인사. 예슬이, 슬기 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 돌 됐어요.
아,
네.
엄마, 엄마.
어, 엄마 돌 됐어요.
자, 노래 다 같이 할까요?
자, 시작. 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슬기 축하합니다. 우, 박수. 자, 자 이제 예슬이 슬기 돌잡이 할게요. 응, 돌잡이 하고 싶어.
돌잡이를 하겠, 시작하겠습니다.
내가 내가 애기 안고 있을게 둘 다. 둘 다 안고 있을게.
아니 그냥 그냥 내가 그냥 가져가면 될것 같아. 자,
오.
자, 슬기, 예슬이. 자, 뭘 잡나 볼게요. 자, 자, 예슬이.
뭐 잡을래?
뭐 잡을까요?
오, 잡을 게 많다. 우와.
두구두구두구두구. 뭘 잡을까요? 뭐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? 마음에 드는 거 잡아보세요. 마음에 드는 거 잡아보세요.
어? 그거?
마음에 드는 거 잡아보세요. 어, 고민하고 있어. <laughs> 고민이 엄청 깁니다.
그거?
어, 잡아봐. 네가 마음에 드는 거 잡아. 이거? 어떤 거 잡을 거야?
그거?
역시 돈이야? 어, 아빠.
아,
오, 잡아, 잡아. 그렇지. 잡아, 잡아서 올려. 자, 이거 할 거야? 이거?
그거야?
이거래요.
검사.
검사하신대요. 예슬이 검사. 박수. 박수. 자, 슬기도 골라볼게요.
자, 슬기 하자. 뭐? 뭐 할까? 뭐가 마음에 들어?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
이건 뭐지? 이게 뭔지 아시나요?
오색.
오색, 오색 이거 잡혀있는데 이게 뭐지? 자, 실?
실 아니야, 실 아니야.
실 아닌데? 이게 뭐지? 이 용도가 뭐지?
저기 저기.
아, 그래? 가져와봐. 제 용, 용도가 뭔지 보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이게, 이게 어디다 쓰는 용도인지 모르겠네.
멀어가지고 안 보여?
어, 아, 그래?
뭐라고?
멀어서 저긴 잘 안 보인대.
어.
우리가 설명해줘야 될 것 같아. 어디, 어디다 놨어? 어디다 놨어?
아니.
이게 뭐지? 이거 골랐어요.
아, 연예인인데?
어?
연예인인데?
오, 연예인 골랐어, 연예인. <laughs> 슬기, 슬기가 역시 끼가, 끼가 있네.
슬기야, 슬기야, 너, 너 다재다능한 끼가 있대.
다재다능한 끼가 있으면 이걸 고른대요. 이거 골랐어요.
연예인이다, 연예인.
연예인 골랐어요. 축하합니다. 박수.
우.
박수. 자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음, 자, 그리고, 그러면 뭐, 이제 뭐 해야 돼?
끝났지?
어.
자, 이제, 다시.
제, 제 1회 예슬이 슬기 생일을 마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직접 봬요. 네, 직접 뵙는 걸로 해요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다들 쉬세요. 네, 그럴게요. 에이. 저는 검사, 연예인. 네. 네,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